여러분 반갑습니다. 회계를 좋아하는 김진우입니다. 우리는 재무회계 이론 파트의 유형자산에 대해서 학습을 이어나가고 있고요. 지난 시간 저희는 유형자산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 감가상각에 대해서 살펴보셨습니다. 감가상각은 기본적인 특성도 중요하지만 감가상각 방법에 따른 계산도 정확하게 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이번 시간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학습할 내용은 바로 이 유형자산에 대한 처분에 대한 내용인데요. 유형자산에 대한 처분을 이해하기 전에 감가상각이 정확하게 정리가 되어 있으셔야 유형자산의 처분을 조금 쉽게 접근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만약 감가상각 내용이 제대로 정리가 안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앞 수업부터 복습부터 하시고 다시 오시라 당부드립니다. 자, 준비되셨다면 저희는 유형자산의 처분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자산은 우리가 영업에 장기간 사용하는 걸 유형자산이라고 하죠. 이러한 유형자산을 장기간 사용하는 도중에 외부에 매각을 하거나 아니면 어, 더 이상 이걸 사용할 수 없다 라고 해서 폐기를 한다. 이걸 우리는 유형자산의 처분이라고 하고요. 이러한 유형자산은 처분하는 시점에서는 반드시 취득원가와 감가상각 누계액을 제거한 상태에서 처분 손익을 인식을 하셔야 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 회계 처리할 때 취득원가도 처리하고 감가상각 누계액도 처리한다라는 건데, 자, 이유는 이렇습니다. 우리는 유형자산은 장기간 사용을 한다라고 했고요. 만약에 내가 건물을 천만 원에 취득했습니다. 이건 취득원가죠. 이 건물을 사용하다 보면 가치가 감소할 거니까 건물에 감가상각 누계액이 따라오겠죠. 취득원가에 대비한 건물의 가치 감소분이 있을 겁니다. 만약에 감가상각 누계액이 삼백만 원이다 라고 한다면 이 건물의 실제 가치는 칠백만 원이죠. 우리가 어떤 방법을 쓰건 유형자산은 감가상각이 계산되게 될 것이고, 그걸 결산 시점에 감가상각비와 감가상각 누계액을 통해서 자산 가치를 줄여서 실질적인 가치, 장부금액을 지금처럼 계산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유형자산을 처분한다면 이 취득원가도 회계 처리되어야 되고, 이, 이 취득원가에 대한 가치 감소분, 감가상각 누계액도 회계 처리가 되어져야 됩니다. 결론은 유형자산을 처분한다 라고 할 때는 실질적으로 유형자산에 대한 장부금액과 처분금액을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지금 보고 있는 실질적인 장부금액, 실제 가치가 칠백입니다. 이걸 내가 만약에 구백만 원에 처분한다. 어, 장부금액보다 처분금액이 더 높은 거죠. 이 경우는 당연히 유형자산 처분 이익이 발생하게 될 거고요. 반대로 칠백만 원의 장부금액이 있는데 얘를 내가 오백만 원에 처분한다. 어, 장부금액보다 처분금액이 낮다라고 한다면 유형자산 처분 손실이 발생하게 되겠죠.
우리가 구분할 거 뭐냐면 유형자산을 처분하면 당연히 처분이익도 발생할 수 있고요. 처분 손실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뭘 반드시 데리고 넘어가셔야 되냐면 유형자산을 처분할 때는 취득원가, 이 유형자산을 얼마에 샀느냐, 이건 참고사항이지 실질적인 내용은 아니다. 그러면 유형자산을 처분할 때 필요한 건 취득원가가 필요한 게 아니라 뭐가 필요하다고요? 그렇죠. 장부 금액이 필요합니다. 장부 금액은 취득원가에서 뭘 차감한 금액이다? 감가상각 누계액을 차감한 금액이다. 이해되시죠? 내용 체크하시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유형자산 처분에 대한 관련 예제 한번 보시죠. 첫 번째 예제입니다. 취득금액 백만 원인 기계장치를 현금 삼십만 원을 받고 매각했답니다. 여기서도 반드시 정리할 건 얼마짜리 유형자산을 얼마에 팔았는지를 구분하셔야 되는데, 자, 얼마짜리를 얼마에 팔았느냐. 우리는 취득금액이 백만 원이고 얘를 현금 삼십만 원에 팔았다. 그러면 백만 원짜리를 삼십만 원에 팔았다고 이해를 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유형자산 처분은 취득원가가 아니라 뭐가 필요하다? 장부 금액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자, 정리하자면 이, 지금 우리는 기계를 매각할 건데 기계에 대한 취득원가가 백만 원이래요. 그리고 이 기계에 대한 지금까지 감가상각 누계액이 팔십만 원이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기계의 실제 가치는 얼마다? 이십만 원입니다. 장부 금액이 이십만 원이고 나는 이십만 원을 얼마에 매각하니까 삼십만 원에 매각하니까 결론은 처분이익이 얼마 나오셔야? 십만 원 나오셔야 됩니다. 장부가액 이십만 원짜리를 어, 삼십만 원 처분했으니까 유형처분이익이 십만 원 나오셔야죠. 자, 회계처리 가보시죠. 나는 기계장치를 매각합니다. 대변에 기계장치 감소하는데 기계장치는 장부상 금액이 감소하겠죠. 당연히 장부에 기록되어 있는 이 백만 원의 금액이 차감이 될 거고요. 차변에는 뭐부터 없애셔야 되냐면 기계장치를 처분했으니까 이 기계장치와 연결되어 있는 감가상각 누계액을 먼저 없애셔야 됩니다. 기계장치 장부원가, 취득원가 감소, 그리고 장부에 있는 감가상각 누계액이 감소됩니다. 실제 가치가 이십만 원인데 나는 현금을 얼마를 받았다고요? 삼십만 원을 받았다고요. 차변 대변의 금액이 맞지 않습니다. 대변에 십만 원 차이 나는데 그걸 우리는 유형자산 처분 이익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유형자산 처분 이익은요, 회계 처리하고 난 뒤에 아, 이익이 십만 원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지만 실제로는 아니죠. 회계 처리하기 전에 이미 처분 이익 금액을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취득원가가 백만 원인데 감가상각 누계액이 팔십이다. 실제 가치가 이십만 원, 장부 금액이 이십인데 난 얘를 지금 얼마에 판다고요? 삼십만 원에 판다고요. 그러면 플러스 금액이 십만 원 나오겠죠? 이 금액이 처분 이익이다라는 거죠. 만약에 금액을 비교했을 때 처분이익이 십만 원이다라고 내가 생각을 했는데 회계 처리를 해보니까 지금처럼 처분이익이 십만 원이 나오지 않고 다른 금액이 나오더라 라고 한다면 이건 틀린 거죠.
내가 앞서 정리한 이 금액이 틀렸거나 회계 처리가 틀렸거나 둘 중에 하나는 틀린 거기 때문에 다시 정리를 하셔야 합니다. 유형자산의 처분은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취득 원가 금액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차감해서 반드시 장부 금액을 계산하시고 그 장부 금액을 얼마에 처분했느냐에 따라서 처분 손익을, 처분 이익인지 처분 손실인지를 인식하셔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유형자산의 처분에 있어서 처분이익이나 처분손실은 장부금액과 처분금액을 비교한다 라고 했는데 두 번째 예제 한번 보죠. 취득금액이 백만 원, 감가상각 누계액이 팔십만 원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취득금액이 백이고 감가상각 누계액이 팔십이라는 건 실제 가치, 장부금액이 이십만 원이라는 거죠. 이 이십만 원의 기계장치를 오만 원에 매각한다. 이십만 원짜리를 오만 원에 매각하면 당연히 처분 손실이 나올 거고 손실이 얼마의 금액이 십오만 원의 금액이 나오셔야죠. 자, 갑니다. 기계장치를 처분하니까 대변의 기계장치가 백만 원 감소할 거고요. 차변에 이 기계에 대한 지금까지에 대한 가치 감소분, 감가상각 누계액을 팔십만 원을 먼저 없애셔야 합니다. 취득원가 백만 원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차감한 실제 가치가 이십만 원인데 나는 이 기계를 현금 얼마에 팔았다? 오만 원 받고 팔았다. 그러면 차변의 금액이 부족할 거고요. 그 부족한 십오만 원을 우리는 유형자산 처분 손실로 계산하게 됩니다. 실제 가치인 장부 금액이 이십만 원인데 얘를 얼마에 처분하니까? 오만 원에 처분하니까 당연히 처분 손실 오만 원이 발생하니 십오만 원이 발생하셔야죠. 자, 두 가지 예제를 통해서 처분 이익이 발생하는 경우와 처분 손실이 발생하는 경우에 대해서 살펴보셨고요. 유형자산을 처분할 때 하나 더 여러분들이 체크하실 건 이겁니다. 유형자산을 처분하고 그 처분대금, 매각대금이 있는데 그 대금을 만약에 외상으로 했다, 나중에 받기로 했다라는 거죠. 매각대금을 외상으로 하거나 약속어음을 받았을 때 어떻게 처리하냐. 우리가 재고자산을, 어, 판매용 자산인 재고자산을 처분하고 외상하면 외상매출금으로 처리하고 약속어음을 받으면 받을어음이란 계정을 쓰잖아요. 근데 유형자산은 재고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처분하면서 외상으로 하거나 약속어음을 받았을 때는 어, 외상매출금 받으럼이 아니라 당연히 뭘 쓰셔야, 미수금이라는 계정을 쓰셔야죠. 이건 챙겨주시면 좋겠고요. 저희가 다음 시간 유형자산에 대한 분개 연습 예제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자산을 처분할 때 가장 핵심적인 건 취득원가를 대변으로 감소한다면 차변에 반드시 감가, 상각 누계액을 먼저 상계 처리하셔야 된다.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자, 유형자산 매각과 관련된 기출문제 예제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일 년 일월 일일 구입한 차량이 있고요. 이걸 엑스 삼 년도 일월 일일에 오백만 원에 처분했다. 이 경우에 유형자산 처분 손익이 얼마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취득원가는 정해져 있죠. 천만 원이랍니다. 그런데 이걸 얼마에 매각 처분한다? 오백만 원에 매각 처분한대요. 자, 중요한 건 천만 원짜리 취득원가를 오백만 원에 매각 처분한다. 이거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차를 가지고 있으니까 차량 운반구가 있는데 이 차가 천만 원에 취득했대요. 그러면 뭐가 필요하냐? 매각 시점에 감가상각 누계액이 있어야 되고 이 감가상각 누계액이 얼마냐에 따라서 장부금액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문제에서 해야 될 건 실제 문제는 처분손익이 얼마냐 물었지만 이 문제는 처분손익을 계산하는 건 두 번째 문제입니다. 뭐가 문제냐면 감가상각 누계액을 계산하실 수 있으셔야죠. 정액법이라고 했으니까 정액법은 매년 동일한 금액을 감가상각하죠. 취득원가가 천만 원이고요. 천만 원의 취득원가에 마이너스 잔존가액이 백, 잔존가액이 백만 원 돼 있네요. 잔존가액 백만 원. 그러면 감가상각 대상 금액이 구백만 원이고요. 얘를 내용연수 몇 년으로? 오 년으로 나눈다 라고 했을 때 그러면 일 년에 인식하게 되는 일 년치에 대한 감가상각 금액이 나오겠죠. 구백만 원의 금액을 오 년으로 나누어 계산하시면 일 년에 백팔십만 원의 금액이 나오잖아요. 다시 하게서 이 차량은 일 년 지날 때마다 감가상각 누계액이 백팔십만 원 발생한다. 가치가 백팔십만 원씩 감소한다라는 거죠. 근데 엑스 일 년도에 취득했고요. 그러면 엑스 일 년도에 감가상각 하겠죠. 일월 일일에 구입했으니까 일 년분 백팔십만 원 다 감소할 겁니다. 그리고 엑스 이 년도도 감가상각 하겠죠. 어, 엑스 이 년도 산다 얼마를요? 백팔십만 원. 정액법이니까. 그럼 결론은 엑스 삼 년도 일월 일일이니까 엑스 일 년, 엑스 이 년 감가상각을 두 번 했을 겁니다. 따라서 감가상각 누계액이 얼마가 되냐? 삼백사십만이 삼백육십만 원 되겠죠. 제가 갑자기 이 산수가 잘 안 돼요. 백팔십만 이 년 삼백육십만 원 감가상각 될 것 같고요. 그러고 나면 이 처분 시점에 이 차량에 대한 실질적인 가치는 얼마가 육백사십만 원이 되겠죠. 장부 금액이 육백사십만 원인데 우린 이 금액을 얼마에 처분했다? 오백에 처분했다 라고 한다면 처분 이익이 아니라 처분 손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처분 손실이 얼마가요? 백사십만 원이 나오겠죠.
그래서 실제 이런 문제는 처분 손익을 인식하기 전에 감가상각 누계액을 정확하게 계산하셔야 된다라는 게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고, 만약에 취득을 지금 일월 일일에 했기 때문에 엑스 일 년도에 일 년분의 감가상각을 인식을 했지만 여러분들이 문제 잘 보셔야 될 게 취득 일자가 일월 일일이 아니라 만약에 칠월 일일이다 라고 한다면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어, 첫 해에는 육 개월분에 대한 감가상각만 인식하셔야죠. 이건 앞서도 설명드린 부분이니까 우리 감가상각 파트에서 내용 정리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문제 답 확인시켜 드렸고요. 저희는 정액법으로 풀었지만 이 동일한 문제가 정률법이나 다른 방법으로도 출제될 수도 있다. 그래서 감가상각 방법에 대한 계산은 정확하게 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사실은 연수합계법이나 생산량 비례법은 그렇다 치더라도 여러분들이 정액법하고 정률법 가장 기본적인 이 두 가지 방법은 반드시 정리해 두셔야 합니다. 이번 시간 저희는 유형자산의 감가상각에 이어서 유형자산의 처분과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학습을 진행하였는데요. 유형자산 처분은 처분 자체가 중요하다기보다 그 이전에 학습한 감가상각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감가상각에 대한 내용이 정리가 되지 않으면 유형자산 처분은 정확하게 이해했다라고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감가상각이 정확하게 되어야 처분 손익도 정확하게 인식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형자산에 대한 기본적인 이론적인 내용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관련된 분개 연습 예제 문제를 가지고 저희는 다음 시간 다시 학습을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서도 부탁드렸지만 처분에 대한 내용보다 중요한 건 감가상각에 대한 이해가 먼저 되어야 된다. 감가상각이 정리되어야 처분도 제대로 학습하실 수 있을 겁니다. 관련 내용 정리 한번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번 시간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분개 연습 문제를 가지고 다음 시간 다시 만나도록 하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